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이스튜디오 미릅입니다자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1.43% 가량 하락을 하면서 좀 상승세가 좀 꺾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은 미디어 관련주인데, 지금 디즈니 사나 마블과 애니메이션 제작 계약 소식에 좀 크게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모멘텀이 하나 더 들러붙었죠. 무엇이냐? 자, 지금 캐대형 관련돼가지고 지금 모멘텀이 붙으면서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캐대형 같은 경우는요, 효과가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넷플릭스에서 글로벌 애니메이션 1위를 지금 달성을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제 K-팝 데몬헌터즈의 OST 골든 또한 빌보드 핫 1위, 아핫 100의 1위를 계속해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또 SNS에 계속해서 이 골든 관련된 영상들 그리고 커버 영상들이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그 인기세를 좀 짐작을 할수 있겠는데요. 그 수혜를 지금 가장 크게 받고 있는 기업이 어디다? 이 스튜디오 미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편적으로는 단기적인 모멘텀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캐디언 관련된 모멘텀들뿐만 아니라 지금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마블 산 디즈니 산하의 마블과 애니메이션 제작 계약을 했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 더욱더 이 종목 같은 경우 주가가 상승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스튜디오 미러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스튜디오 미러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좀 많이 남겨 주시고 계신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 최근에 모멘텀들은 계속해서 더해지고 있으나 지금 주가가 좀 변동성이 좀큰 탓에 어이 종목 좀더 하락이 나올까봐 지금 공포심리로 좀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이 연락을 좀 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제정부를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좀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십니다. 자 사실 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공통적으로 좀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들이 있어요. 아, 주식을 하는데 모멘텀 있는 거 알겠다. 근데 이 세력들 때문에, 또 그리고 또 시장 상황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제가 아는 경제부 기자님들과 그리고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 총동원을 해서 좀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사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스튜디오 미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좀 많이 남아 있었고요. 또 그리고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영상에서 좀 오픈을 해드리고 싶은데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좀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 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자010 2757 9181로 스튜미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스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돼. 여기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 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1하나팔나로 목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